황매산. <laughs> 아, 천백십삼 미터 황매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됐어. 인디고 촬영지라고 하네요. 아, 후, 좋다. <laughs> 아, 네. 오늘 여기 황매산 왔습니다. 아, 자, 저, 저 위쪽에 보니까 저쪽은 억새가 좀 많이 피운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아, 진짜 구월 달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아, 구월 달에는 산에 한 번도 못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월 첫날에 이렇게 황매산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쪽에 보니까 뒤쪽은 구절초하고 저 코스모스도 좀 많이 피운 것 같습니다. 아, 후, 억새는 조금씩 피는 것 같네요. 여기 황매산 <laughs> 마크가 있습니다. 와, 야, 와, 아, 여기는 수국이네, 수국. <laughs> 수국은 유월 달에 피는데 지금 이제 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수국 엄청나네요. 수국 여기 많이 폈습니다. 많이 폈어. 와, 좋네요. 아, 이쪽은 아마, 아마 보리수가 같고요. 옛날 재래종 아마 보리수인 것 같습니다. 아, 오, 오늘 뭐 날씨 진짜 좋네요. 진짜 좋아. 와, 아, 엄청 좋다. 와, 여기 황매산 가기 전에 이렇게, 아따, 아, 억새평원이 억새가 엄청 많이 피었습니다. 아, 억새가 이제 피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쪽은 필 거예요. 아, 그래도, 아, 억새가 그래도 많이 피었다.
아, 엄청납니다. 여기는. 아, 진짜 많이 핀 것 같아요. 아, 나중에 저기 황매산 갔다가 여기 억새군락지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좋네요. 아, 저는 바로 저 은하수봉 황매산 정상으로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이 미등에 올라온 그 미등에서 올라온 것 같고요. 야, 오늘 낮에 와서 이제 view가 너무 좋네요. 야, 야, 좋다. 와, 다 보인다, 다 보여. 아, 저쪽이 황매산성이고요. 오늘 황매산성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여기가 황매산성이고요. 저 뒤쪽에 보이는 것이 은하수봉입니다. 야, 황매산성 엄청 좋네요. 오늘 날씨 좋아가지고. <laughs> 아, 저 밑에가 아, 산천 미리내고요. 야, 야, 아, 아, 좋다. 아, 다 은하수봉 보입니다. 아, 이제 한번 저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날씨 진짜 좋네. 아, 아, 이제 저 공포 계단 올라가면 은하수봉, 그 다음이 바로 황매산 정상입니다. 아, 야, 계단 밑에서 본 것보다 더 까푸네요. 아, 다 엄청 까푸다.
아, 아, 진짜. 아, 이쪽 합천 쪽에는 아, 억새가 엄청나지만 이쪽 산청은 또 철쭉이라 가지고 억새가 다 없네요. 진짜 반반입니다, 반반. 아, 야, 이쪽은 철쭉, 저쪽은 억새. 야, 진짜 반반입니다, 반반. 아, 이제 다 올라온 것 같네요. 왼쪽은 전망대 가는 길이고요. 저는 바로 은하수봉 오른쪽 길로 바로 갑니다. 이쪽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아찔하네 진짜. 음. 여기가 은하수봉이고요. 은하수봉. 아, 봉에서 보는 view도 엄청납니다. 야, 저기가 저기가 은하수봉이네. <laughs> 아, 그래도 여기서 보는 view가 진짜 좋습니다. 야, 황매평 진짜 좋네요. 아, 아, 저 앞에 삼봉이 있네요. 삼봉. 세 가지, 세, 세 개의 봉우리 삼봉. 아, 저 황매산 정상에는 그래서 사람이 좀 많이 있습니다. 야, 와, 어따 아찔하네 진짜. 야, 야, view는 엄청 좋네. 아마 저기에 아마 그 차 아마 감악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좋네. 이큐, 자, 밧줄이 잡고 올라가면 되네. 아, 구절초 엄청 이쁩니다. 이뻐. 구절 한번 보고 가자. 이야, 구절초 엄청나네. 활짝 피네. 아, 좋다.
야, 이제 황매산 다 왔습니다. 야, 저기가 황매산 정상석도 보이네 이제. 하, 하, 다시. 하, 오랜만에 산에 와서 그런지 엄청 빠시네요. <laughs> 아, 자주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하, 황매산 정상에는 구절초가 엄청 많이 피었네요. 아유, 좋다. 아, 여기 보니까 황매산 정상에는 이게 씨씨티비를 촬영하고 안내방송도 하는, 아, 그런 곳이 있네요. 아, 천백십삼 미터 황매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아, 딱 오랜만에 올라오니까 엄청 됩니다. 아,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삼봉이고요. 아, 진짜 view가 너무 좋습니다. 황매산 정상에서 보는 view 진짜 좋네요. 아, 이제 저 황매평원으로 내려가 가지고 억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보자. <laughs> 알려주네요. 하, 야, 내려가는 길도 너무 좋네요. 여기 저기 황매산성하고, 야, 황매, 예, 평원, 억새. 야, 좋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올해 억새는 조금 빨리 피는 거 있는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시월 십팔 일 되면 완전히 활짝 피가지고 아마 날릴 것 어, 같습니다. 별빛 언덕이라고 있는데 그쪽에서 보는 억새가 엄청 좋다고 합니다. 그쪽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딱 여기 <laughs> 엄청 좋네, 엄청 좋아. 거의 억새가 많이 폈습니다. 많이 폈어. 올해는 뭐 억새가 좀 빨리 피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좋네요, 여기. 와, <laughs> 이쪽도 엄청 많이 피었습니다. 많이 펴. 야, 아, 여기는 막 억새가 진짜 많이 폈네. 야, 장난 아니다, 여기는. 오, 와, 여기 억새가 너무 좋네요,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아, 야, 다 저기가 별빛 언덕인데 저쪽에서 보는 황매산, 황매평원, 와, 엄청날 것 같네요. 지금 여기서 봐서는. <laughs> 여기 별빛 언덕에서 보는 은하수봉, 삼봉, 중봉, 와, 다 보입니다. 야, 여기가 비티에스 인디고 촬영지라고 하네요. 우와, 야, 엄청 좋네요. 여기. 여기에서 보니까 억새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야, 좋다 진짜. 이제 저쪽 억새길로 해가지고 저, 아, 산불 감시 초소를 해가지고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풀은 말끔하게 빼놨네. 아따, 아, 또 여기 다 보인다 진짜. 아, 다 좋네. <laughs> 아, 이쪽, 아, 아, 다 하늘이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 이거 좋네. 이거 다 보이네, 다 보여. <laughs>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야, 여기 다 보인다. 나중에는 저쪽에 산불 초소 저 건너가지고 저쪽 위쪽으로 보니까 여기, 아, 이게 억새 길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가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야, 저쪽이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아. 아, 여기 산불 감시 초소 오니까 아이스케이크 파네요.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구백이십팔 미터. 아, 여기가 포토존이네요. 이야, 아, 좋다. 아, 아, 여기가 감시 초소. 한번 갔다 갈까? 으쌰. 야, 야, 다. 뷰는 여기가 진짜 좋네. 여기도, 여기도 억새, 여기도 억새, 다 억새입니다. 억새. 야, 뷰가 진짜 좋네요. 추억에 아이스케이크, 아이스도 있고요. 야, 좋네요.
이제 저쪽 이쪽으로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여기가 있는데 여기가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돌 위에. 아, 저게 산불 감지 초소. 아, 저는 은하수봉 요 앞에 돌에서 사진 많이 찍는다고 합니다. 아, 다 억새 좋죠. 야, 좋네요. 저 밑에까지 다 억새입니다. 억새. 야, 억새 구경 오늘 잘하고 갑니다. 시원한 바람 맞으며, 아, 그러니까 진짜 좋, 좋습니다. 아, 후, 좋다. <laughs> 아, 아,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아, 이쪽도 좋고. 와, 진짜 가을 바람, 가을 하늘 너무 좋습니다. 이쪽 보니까 군데군데 이렇게 쉴 수 있는 벤치도 있고요. 야, 사진 찍기 여기가 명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 이렇게 딱 찍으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좋네요 진짜. 아래쪽도 이렇게 아, 억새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여기는 이제 단풍이 조금 왔습니다. 이게 벚꽃나무는 단풍이 빨리 피기 때문에 이거는 단풍이 왔, 단풍이 들었습니다. 들었어. 아, 네, 오늘 황매산 산행 잘하고 요 황매산 오토 캠핑장 주차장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여기 황매평원 억새는 많이 핀 데는 한 오십 퍼센트 핀 것 같고요. 안 핀 데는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핀 것 같습니다. 아마 추석 연휴 때 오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필 것 같습니다. 추석 때 연휴 황매산 추천합니다. 진짜 좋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